드라마 그놈은 흑염룡 일 회 리뷰, 흑역사 소환. 예상 밖의 오피스 로코 시작. 그놈은 흑염룡 지뢰는 오피스 로맨틱 코미디라는 외피 속에 숨겨진 흑역사 소환 로맨스의 흥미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문가영과 최현욱, 두 주연 배우의 매력과 코믹한 설정이 돋보이는 회차였습니다. 흑염룡이라는 독특한 설정의 활용. 드라마는 평범하고 능력 있는 직장인 백수정과 완벽한 재벌 삼 세 본부장이지만 밤에는 중 두병 오타쿠인 반주연이라는 극과 극의 캐릭터 설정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일 회에서는 백수정의 고등학교 시절 온라인 게임에서 만난 첫사랑 흑염룡의 정체가 충격적으로 밝혀지는 과거 회상 장면이 큰 웃음과 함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이 흑염룡이 현재의 반주연과 연결된다는 설정은 앞으로 펼쳐질 오피스 로맨스에 예측 불가능한 재미를 더했습니다. 문가영 and 최현욱의 기대되는 케미. 문가영은 똑 부러지면서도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에 고통받는 본부장 킬러 팀장 백수정 역을 안정적으로 소화하며 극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특히 흑염룡을 떠올릴 때의 표정 연기가 인상적입니다. 최현욱은 낮에는 카리스마 있는 본부장, 밤에는 덕질의 진심인 흑염룡 자아를 오가는 이중생활 캐릭터를 신선하고 능청스럽게 표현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의 정체를 모른 채 얽히기 시작하는 오피스에서의 긴장감과 흑염룡의 기운을 느끼는 수정의 모습은 앞으로의 코믹한 케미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빠르고 경쾌한 전개. 일 회 만에 두 주인공의 현재 상황과 과거의 결정적인 흑역사 사건을 모두 보여주면서 전개가 시원하게 진행됩니다. 흑역사 첫사랑이 직장 상사로 돌아왔다는 설정을 빠르게 구축해 시청자들이 본격적인 로맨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총평. 그놈은 흑염룡 지뢰는 흔한 오피스 로코 클리셔의 게임 흑역사라는 신선한 양념을 더해 흥미를 유발했습니다. 문가영과 최현욱의 톡톡 튀는 캐릭터 소화력 덕분에 코믹함이 살아났으며 이들이 어떻게 흑역사를 딛고 핑크빛 로맨스를 만들어갈지 궁금해지는 시작이었습니다. 가볍고 유쾌한 드라마를 찾는 시청자에게 추천할 만한 첫 회였습니다.